네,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잊어야 한다네. 나간 사람 잊어야 합니다.
자, 이제 집계가 끝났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서는 영화, 그 귀하게 내주신 작품들이 계속 흘러가고 있었고, 우리는 또 여기서도 함께 목도하고 있지만 밖에 또 남원의 전체 축제 속에 또 같이 끼어서 흘러가고 있었어요.
예, 독일어. 그다음에 빡킹닥치니까 사와디 카페가 속카풍 내가 니와 캅캅 내가 내 마음이 깝깝한데 영화제 보고 딱 풀렸네 나. 네. 아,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아, 지금 바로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영란 집행위원장님이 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냐하면 못 들으신 분들은 한이 맺힐 거예요. 우리 아리따우신 이영란 집행위원장님 말씀도 잘하시고. 아, 우리 양윤호 회장님 오셨어요. 양윤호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네, 나오셔서 어, 짧은 인사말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씨름대회 나갔다 오신 것 같은. 네. <laughs> 빰바이야. 가슴이 돌발생 공주 바람 나이지리아 맘마탄 누벨바그 드브라테 머나테 버스터메 야 니들 이런 영화제 봤냐. 대박이다 난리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가벼운 마음에 시작을 했는데 정말 출품 기한 끝난 작품들은 제외하고 시간에 접수된 게 삼백육십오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한예종 학생들도 다 출품을 했고요.
가도 가도 세상은 눈물 겹도록 사랑스럽기만 하더라.
우연히 만나 사랑하고 지고 눈 고치고 예뻐졌다고.
어쩜 좋아.
마음까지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갔냐.
뭐 여기 본상 수상을 못 하시는 감독님들도 작품들도 어, 영화제마다 서, 성격이 있거든요. 어, 낙심하지 마시고 또 다른 영화제나 또 더 좋은 작품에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다시피 이제 누벨바그가 그 영화 산업의 영화를 그 이 영상, 영화 예술로 올려놓은 게 이 누벨바그 운동이거든요. 그리고 작가가 만년필을 갖고 글을 쓰듯이 영화 감독이 카메라로 그 자기 글을 쓰는 그 영화 작가로 그 정식으로 호칭이 된 것도 이제 이 누벨바그고.
아, 예, 예. 이제, 이제 알겠습니다. 예, 예. 진행, 진행 방식을 이제 알겠습니다. 저도 좀 낯설어가지고. 오늘, 어, 장편 대상을 받으신 이원영 감독님과, 어, 두 분 배우님 모시고, 어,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사십 분이에요. 사십 분인데 영화 상영을 안 했으니까 우리 조금 더 판을, 판을 <laughs> 확실하게 키워서, 어, 신나게 한번 놀아보자.
원래 영화를 보고 지브이를 해야 하는데 <laughs> 네, 아쉽지만 일단 저는 그 희망의 옷을 연출한 이원영이라고 하고요.
영화는 이 세상에 그 모든 것이 다, 이, 어, 다 들어있다. 그래서 그 결국은 세상과 어떻게 소통을 하느냐, 또 세상의 모습을 반영을 하고 있느냐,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서 들여다보느냐, 이런 문제인 것 같은데요.
살짝 들켜볼까.